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화요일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 햇살 엄청 따사롭지 않았어요? 아, 따갑다고 이야기해야 되나? 우리가 왜 불멍을 보듯이 그냥 햇빛을 멍하게 바라보는 시간을 제가 오늘 가졌었거든요. 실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베란다를 조금 더 넓게 쓰고 싶어서 그 물건들을 조금 쌓아놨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을 싹 치우고 이렇게 잠시 밀어놨던 그 창틀을 또 흰색 페인트로 칠하다가 햇빛이 너무 이렇게 여름하고 그런 봄과 겨울 햇빛이랑 완전 다른 그 뭐랄까 되게 강하면서 따뜻하고 잠이 스르르 오는 듯한 느낌의 햇빛이 베란다로 싹 비치면서 바람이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창문형 에어컨을 쓰고 있는데 그 에어컨을 오늘 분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창문이 더 이렇게 넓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앉아가지고 페인트 칠을 하던 걸 멈추고 잠시 앉아서 아이스 <laughs> 커피를 내려가지고 혼자 이렇게 바람을 느끼면서 햇빛을 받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선크림을 안 바른 거예요. 근데 실은 오늘 세수도 못했네요. <laughs> 이따가 자기 전에 꼭 해야 되겠어요. 너무 잠시지만 그 몇십 분 동안 행복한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래서 본론은 <laughs> 오늘은 심플하게 산다 두 번째 이야기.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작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깨질까봐 겁이 나는 물건으로는 소유하고 사용하는 즐거움을 제대로 누릴 수 없다. 수시로 사용하는 물건은 부서지기 쉬워서도 질이 나빠서도 안 된다. 보기에 좋고 사용하기에도 좋아야 한다. 보기에는 좋아도 사용하기에 나쁜 물건은 결국 안 좋은 물건이다.
물건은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가져야 한다. 적게 소유하되 제일 좋은 것을 소유하자. 물건이 너무 많기만 한 공간은 상상력을 발휘하는데도 해를 끼친다. 예를 들어서 이상적인 소파를 아직 사지 못했다면 그런 소파를 살 수 있을 때까지 돈을 저축하자. 그 전까지 임시형 소파를 사면 안 된다. 그건 물건에 익숙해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돈도 없어진다. 싼 물건을 자꾸 사들이다 보면 좋은 물건 하나 살 때보다 결국은 더 많은 돈이 나간다. 좋은 물건은 당장에는 터무니없이 비싼 것 같아도 볼 때마다 즐겁고 평생 만족스럽게 쓸 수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읽어드릴 부분은 제가 밑줄을 연필로도 긋고 그 다음에 형광색 하이라이트로도 이렇게 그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리고 별표까지 쳤던 맞아. 아, 그래. 아, 그래야지. 이렇게 맞장구를 쳤던 <laughs> 그런 부분이에요. 여러분들도 공감이 될 것 같아요. 읽어드려 볼게요. 실용성이 없는 물건은 치우자. 낡은 장롱은 푹신한 소파로 바꾸고 은제품은 스테인리스로 바꾸고 옷장에 걸어만 두는 옷은 질 좋은 니트로 바꾸고 잡다한 인간관계는 진짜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으로 바꾸고 심리학자와의 상담 시간은 고급 샴페인 한 박스로 바꾸자. 그렇게 치우고 바꾸면서 지성, 감성, 마음, 아름다움, 신비로움의 세계에 속하는 것들만 남기자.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집, 자동차, 돈, 그리고 몇 가지 아름다운 추억만 남기고 홀가분하게 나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은수저, 레이스 잠옷, 상속 문제, 비밀 일기장 같은 것은 남기지 않는 편이 좋다. 삶을 보다 즐겁고 활기찬 나날로 채워가는 것은 오로지 자신에게 달렸다. 무기력한 생활, 그저 쌓아둔 물건, 슬픈 노래. 침울한 사람들에게는 이별을 고하자. 쓸모없는 것들이 쌓여 있으면 좋지 않은 습관과 부담만 늘어나 판단력이 흐려지고 그 결과 우리의 생각, 마음, 상상이 가진 힘을 충분히 활용할 수 없게 된다.
어떠세요? 나를 지치게 하는 물건들에게 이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옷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의 옷장은 어떤가요? 어떤 것들로 채워져 있나요? 옷과 몸의 관계는 몸과 마음의 관계와 같다라고 작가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우리의 옷차림은 우리 자신과 동일시되며 우리의 성격을 특징적으로 보여준다고 말했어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옷차림새 이전에 옷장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스타일의 사람이고 어떤 성격을 가졌고, 주로 이분의 일하는 일까지 가끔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다 직접 그 집들을 가본 건 아니고 TV에서나 영화에서 그냥 이렇게 사람들을 설정하는 캐릭터에서 옷장을 보면은 대부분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워낙 틀에 박혀 있는 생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입식 교육의 병폐랄까요? <laughs> 네. 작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고상한 사람은 자신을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꾸미지 않는다. 제가 <laughs> 요 밑에다가 킥킥킥킥이라고 적어놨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막 크리스마스 트리 주렁주렁 막 귀걸이, 목걸이, 그 다음에 반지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시계, 팔찌, 그리고 막 모자 쓰고 막 엄청 화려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로 내 자신 자체가 빛이 나면 그러한 장식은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근데 저는 좀 싫어요, 개인적으로. 네, 그런 이렇게 막 투머치인 사람들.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냥 정말 심플함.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그런 분들을 비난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제 취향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넘어갈게요.
작가는 직접적으로 how to 부분을 알려줬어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거 좋습니다. 뭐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한번 이런 방식으로 해봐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 책을 읽고 그렇게 실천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뭐라고 했냐면요. 버릴 옷은 버리고 좋아하는 옷만 남기자. 원하는 스타일로 변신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 오늘 당장 그 스타일에 한 걸음 다가가면 된다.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옷, 오래된 옷, 짝이 안 맞는 옷, 너무 작은 옷, 왠지는 모르겠지만 안 입게 되는 옷은 치우자. 생각과 달랐던 옷, 잘못 산 옷, 홧김에 산 이상한 옷도 모두 치우자. 지금 어울리지 않는 옷을 나중에 살이 빠지며 입겠다고 보관하지 말자. 이런 게 제일 많죠. 살이 빠지면 당신은 분명히 새로운 스타일의 옷을 다시 장만하고 싶어질 것이다. 예. <laughs> 진짜 공감 많이 하시죠? 저도 이런 옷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과감하게 이번에 당근마켓을 통해서 다 내놓았습니다. 네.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고요. 그래서 당신이 가져야 하는 것은 진짜 옷이다. 수명이 한 철밖에 안 되는 옷은 모두 치우자. 옷은 수십 번 입고 세탁해도 변형되거나 보풀이 생기는 일이 없을 정도의 품질을 갖춰야 한다. 바지나 재킷, 코트 같은 몇 가지의 기본 아이템은 계절별로 두고 티셔츠나 블라우스는 다양하게 구비하자. 집에서 지나는 시간이 많다면 옷도 그에 맞게 마련하자. 속옷과 잠옷, 그 밖의 소품도 잘 생각해서 구비해야 한다. 입지도 못하는 요상한 속옷을 어디에 쓰겠다고 모아놓는가. 스타킹이나 양말도 6개월씩 쟁여둘 필요는 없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옷을 정리하다 보면은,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코트나 재킷이나 바지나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계절별로 한두 개 정도 아이템을 두고서 하면은 결코 외출하거나 잠깐 나갈 때도 옷을 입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더라고요. 전에는 옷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딱히 입을 게 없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내 스타일을 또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흰색의 옷이 저한테 잘 어울린다는 걸 알았고, 예, 검정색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채색이 저한테 잘 어울린다를 알았고, 그리고 재킷들이 좀 있더라고요. 간단하게 안에 면티를 입고 그 위에 재킷을 많이 걸치는 스타일이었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옷은 그냥 코트보다도 그냥 그 패딩 위주로 많이 입었던 스타일이었더라고요. 그래서 패딩은 부피가 많이 차지하니까 패딩은 2개 정도만 놔두고 코트로 좀 바꿔볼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코트도 한 2벌 정도만 올 겨울에 구입하는 걸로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내 스타일이 어떤 것이고, 그리고 옷 입는 데 있어서 시간도 굉장히 많이 단축해요. 그러다 보면은 나 자신에게 쓰는 시간이 점점 좀 늘어날 거거든요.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진짜. 네. 네, 가방에 대해서 또 옷장의 법칙 안에는 가방도 들어가더라고요. 가방의 내용물은 그 주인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맞는 것 같아요. 가방을 딱 뒤집었을 때 우르르르 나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딱 정돈돼서 나오는 사람이 있죠. 저는 솔직히 전자에 속했어요. 우르르르르 뭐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게 없네? 또 사! <laughs> 이러는 물건들이 특히 볼펜, 펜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립밤 같은 거 되게 작으니까는 아무데나 파우치에 안 넣고 막 그냥 여기저기 가방에 굴러다니면서 또 계속 사게 되는 것 중에 하나였어요. 핸드로션하고. 네, 여러분은 안 그러시죠? <laughs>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는 가방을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에코백을 가장 많이 들기는 해요. 요즘에 최근 들어서는 코로나 이후로는, 그전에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냥 정장용 백을 많이 들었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지금 거의 9개월 동안 에코백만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아침마다 다른 것으로 바꿔들지 않아도 될 만큼 아름답고 가득 채워도 들기 쉽고 가볍고 휴지나 교통카드를 찾는데 1분 이상 걸리지 않도록 안주머니가 잘 갖춰져 있고 오래 써도 망가지지 않는 질이 좋은 것으로 고르자. 특히 안감은 질긴 소재의 안주머니가 여러 개 갖춰져 있어서 화장품, 거울, 지갑 등 각종 소지품을 거뜬히 넣어 다닐 수 있는 것으로 고르자. 똑똑하게 설계된 가방에는 화장품, 휴대전화, 선글라스, 휴지, 신용카드를 위한 칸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열쇠고리도 달려있다. 좋은 가방을 사는 것은 현명한 투자다. 한 철밖에 못 들고 나중에는 처치도 곤란한 가방 10개보다 좋은 가방 하나가 더 낫다. 가방은 언제 어디서든 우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하나만 있으면 된다. 과도한 소비를 조장하는 현대사회의 흐름에 여행하는 가방. 즉, 오랫동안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장만하자. 좋은 가방은 우리를 순식간에 질서와 아름다움과 즐거움만이 존재하는 장소로 데려갈 것이다. 굳이 명품을 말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처음에 읽었을 때는 뭐야, 명품을 사야 되는 거야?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좋은 가방들도 이렇게 괜찮은 것들이 참 많거든요. 가죽으로 된 가방도 그렇고 중저가 브랜드의 괜찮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렇고요. 그리고 저는 여행 가방도 심플하게 이렇게 소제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미 실천하고 있던 부분이에요, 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랬던 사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했을 때는 또 제가 신뢰가 없는 사람인가요? <laughs> 그냥 친구들이 아, 야, 그냥 그것만 어떻게 가져가? 맨날 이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야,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유명한 작가도 얘기했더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들이 아, 그래? 아, 그럼 그게 맞나 보다. 너 대단하다. 어떻게 너 이미 알고서 그거 하고 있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도 상했지만 그런 게 친구들과의 대화죠. 네. <laughs> 어떤 거였냐면요. 저는 여행 갈 때 가방을 굉장히 심플하게 가져가거든요. 일단은 버리는 신고 버릴 수 있는 양말, 그리고 쪼리 신발, 그리고 신고 버릴 수 있는 운동화 정도. 예, 그렇게 가져갈 때도 있고요. 근데 운동화는 또 그럼 갈 때마다 버려? 이런 건 아니고, 아주 가벼운 걸로 그렇게 항상 딱 그 슬리퍼 쪼리 신발을 신고 운동화는 항상 가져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양말도 버리는 양말, 목이 늘어나거나 예를 들어서 머리 한번 딱 신고 이제 수명이 다한 양말이죠. 예, 그거를 가져가고, 속옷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입어서 한 이제 6개월 넘게 입어서 1년 가까이는 입죠, 대부분이. 그래서 이제 버려야 할 시기가 돼서 그런 속옷들도 가져가서, 예, 올 때 엄청 가볍게 오죠. 그리고 비누 한 장하고 저는 오일을 가져가요. 예, 근데 여기에 이렇게 딱 적혀 있는 거예요. 여행 갈 때는 비누도 다용도 제품으로 가져가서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하고 옷도 빨자. 옷까지는 안 빠는데 <laughs> 저는 다용도 제품의 비누를 가져가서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하고 다 해요. 저희 신랑하고. 그리고 다 하고 나서 좋은 오일을 가져가요. 그래서 오일에 얼굴도 바르고 손톱이라던가 몸에도 바르고 머리카락 끝이라던가 이렇게 하면은 가방이 엄청, 예, 가볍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백팩에 여행을 갈 때 가져가기도 해요. 그러면은 기내용으로 가져가니까 짐을 찾지 않아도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근데 복잡한 가서 짐 찾고 뭐하고 하면은 또 기다리는 시간에 굉장히 시간을 소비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시간도 많이 세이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라서 해외여행하는데 제약이 많지만 국내 여행을 어디로 가더라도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 <laughs> 가벼운 짐으로 가게 된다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눈에 담아오고, 그리고 그 시간 안에서 가족들과의 대화도 더 많아질 것이고요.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자신에게 두 어깨를 감싸주면서 토닥토닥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라고 조금 닭살스럽겠지만 처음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내 자신이 되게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 내 자신에게 뿌듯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는 하루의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주무시는 분들은 편안히 주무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아침에 들으시는 분들에게나 오후 시간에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부족함이 많은 저지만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로 인해서 하루가 좀 더 풍족해지고 조금 더 따뜻해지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작가가 해주는 이야기로 끝으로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기 관리를 할 때 무엇보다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건강, 재정 상태, 그리고 아름다움이다. 정성을 들인 옷차림에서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온다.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자. 당신은 변할 수 있다. 당신도 빛날 수 있다. 자기 자신에게 약간의 시간과 관심, 사랑을 투자하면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